옛 쪽파 종구 최고 품질 최대 산지 예천 쪽파 생산자 연합회. 여기는 쪽파 종구랑 잎쪽파, 단쪽파, 김장 쪽파를 하는 곳이고, 와, 우리 여기 지금 임원진들은 5시부터 일어나셔갖고 이렇게 준비를 하셨고요. 여기는 예천농업기술센터 주차장이고요. 네, 안녕하세요, 의장님. 아, 네네네. <laughs> 회원들 되게 부지런하시네요. 아이고, 여기 정은경 팀장님도 오시고, 손석원 기술센터, 다 지금 성함을 다 기억을 못해요. 소장님하고 교육지원팀 팀장님하고 다 오셔갖고 간식 물이랑 더 준비 챙기고요. 강영구 군의회 의장님 오시고 예천 쪽파 생산자 연합회 오늘 선진지 견학하고 있어요. 쪽파 종구 최고 품질 최대 산지가 예천이잖아요. 여기는 예천 쪽파 생산자 연합회 회원들 지금 김장 쪽파 나가고 있는데 그래도 짬짬이 시간을 내서 교육을 받으러 출발하고 있습니다. 쪽파 여왕도 가고 있고요. 오늘 운영해 주시는 운영기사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강영구 군의회 의장님도 오셨고 아까 한번 얘기했죠? 빨리빨리 지금 많이 오셔갖고 이제 곧 출발하기 직전입니다. 쪽파 종구 종자 전국에 보급하는 거 7, 80%가 예천종이고 그만큼 예천 지금 농업기술센터 서장님이랑 팀장님들 지금 다 오셔갖고 격려해 주시고 있어요. 저희들 무사히 재밌게 잘 다녀오겠습니다.
하여튼 우리 쪽파 농가가 우리 예천군에서는 군수님도 그렇고 계속 권장하는 그런 품목인데 내년도에도 만약 혹시나 이 쪽파가 금액이 하락이 되면은 우리가 또 안정화 기금도 또 해놨기 때문에 하여튼 마음은 그렇게 크게 뭐 무겁게 생각하지 마시고 하여튼 그에 대한 우리가 또 수반을 또 해드릴 수 있도록 그러겠습니다. 오늘 조심히 잘 다녀오시고 견학 잘 하십시오.
방금 인사드렸던 안병윤입니다. 제가 이제 공무원 쭉 하고 예천에 와 있는데 그 뭐 최근에 이제 쪽파 많이 하시는 거 알았고요. 그 다음에 쪽파를 또 이제 뭐 종구 말고 또 이렇게 쭉 하시는 거 군에서 참 잘하는 것 같더라고요.
또 새로운 것을 배우기 위해서 또 동료들과 정보 교환하기 위해서 다 나오신 것 같습니다.
장 손석원입니다. 아시는 분들도 있고 보니까는 누구시래요 묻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누구셔?
꼭 인사드려야 될 것 같아서 올라왔습니다. 일단 갑자기 날이 쌀쌀해졌습니다. 건강 조심하시고요. 감기도 조심하시고 오늘 먼 길 가시는데.